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성경 말씀 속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요. 많은 분들에게 익숙하면서도 어, 여전히 좀 어렵게 느껴지는 주제죠. 바로 성경이 말하는 겸손과 섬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정말 레딧 토론글부터 시작해서 신학 논문 또 리더십 연구까지 어, 굉장히 폭넓은 자료들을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겸손과 섬김의 그 본질적인 의미가 뭘까? 그리고 이게 오늘날 우리 삶에는 또 어떤 울림을 주는지 예, 함께 좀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서 좀 깊은 통찰을 얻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기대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겸손이라는 단어부터 좀 풀어보죠. 그 레딧 자료에 인용된 씨에스 루이스의 정의가 저는 참 와닿았거든요.
아, 네. 어떤 부분이었죠?
겸손은 자신을 낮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 대해 덜 생각하는 것이다. 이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아, 네. 정말 중요한 지적이라고 생각해요. 많은 경우에 우리가 겸손을 약간 자기 비하나 뭐 열등감 이런 거랑 혼동하기 쉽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루이스는 그게 아니라고 딱 선을 긋는 거죠. 핵심은 나라는 존재를 뭐 형편없다 이렇게 여기는 게 아니라요. 끊임없이 나에게 쏠려 있는 그 관심과 생각의 방향을 음, 바꾸는 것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관심의 방향 전환이군요.
네, 국민일보 기사에서도 보면 겸손은 결국 하나님을 찾고 그분께 순종하는 태도다 이렇게 설명하거든요. 자기 자랑이나 뭐 자기 중심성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이죠.
교만의 가장 강력한 해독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근데 흥미로운 점은 그 레딧 자료에서 민수기에 나오는 모세의 자기 묘사 있잖아요.
아, 네. 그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더하더라 하는 그 구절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그걸 두고 벌어진 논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내가 가장 겸손하다 이렇게 말하는 게 과연 겸손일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딜레마죠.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야말로 역설이죠. <laughs> 자신의 그 겸손함을 내세우는 순간 어쩌면 그 겸손의 진정성은 좀 의심받기 쉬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 연구소 자료에서는 겸손을 어떤 개인의 느낌이나 자기 평가의 문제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요?
네, 크게 세 가지 중요한 영역에서 겸손이 요구된다고 보는데요. 첫째는 칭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고 인정받는가 하는 문제예요.
아, 칭의하니까 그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바로 떠오르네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스스로를 막 의롭다고 내세웠던 바리새인이 아니라 오히려 감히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그 세리가 의롭다 함을 받았잖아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그분의 자비에 의지하는 태도, 그것이 바로 칭의에 이르는 겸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둘째는 성화예요. 즉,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과정이죠. 야고보서 사 장 육 절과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성화 역시 우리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하는 그 겸손 없이는 불가능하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영역은 사역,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활동이겠네요.
맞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는 그 권면과 연결이 되죠.
결국 이 세 영역, 칭의, 성화, 사역 모두에서 핵심은 나를 비우고 하나님으로 채우는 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분께 의존하고 있음을 인정하는 것, 이게 겸손의 거의 본질에 가깝다고 봅니다.
음.
그런 맥락에서 마이클 램지 전 캔터베리 대주교의 조언도 아주 실제적인 지침을 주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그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단순히 감정적으로 막 겸손해지려고 애쓰기보다는 구체적인 행동들을 제안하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었죠?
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자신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 그리고 일상에서 겪는 뭐 사소한 굴욕 같은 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태도.
네. 또 지위나 평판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것, 그리고 심지어 자신에 대한 유머 감각을 갖는 것까지요.
아, 맞아요. 그 유머 감각. 특히 그 진지해지되 자만심에 빠지지 말라는 경고는 정말 곱씹어 볼 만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자신에 대한 유머 감각하고 자만심 경계. 이게 건강한 겸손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Embodied Grace라는 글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하는데요. 성경의 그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과 씨름하는 과정 자체가 겸손을 배우는 길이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 부분은 좀 신선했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다. 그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는 태도. 그 자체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중요한 일부라는 해석이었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지적인 영역에서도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 내가 완벽한 답을 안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어쩌면 지적인 교만에 빠지기 쉬운 거죠. 잘 모른다는 걸 인정하고 계속 질문하고 탐구하는 자세. 이게 바로 지적인 겸손의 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겸손이 자기중심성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타인을 향하는 태도라면 이건 자연스럽게 섬김이라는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네.
이 섬김, 즉 servantship 또는 뭐 디아코니아라고도 하죠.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섬김하면 역시 빌립보서 이 장의 그 그리스도 찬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에이씨올에 실린 연구 논문에서도 이 부분을 아주 집중적으로 다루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섬김의 궁극적인 모델이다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핵심은 바로 케노시스, 즉 자기 비움이라는 개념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보면 예수님께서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정말 놀라운 선언을 하잖아요.
네, 정말 대단한 말씀이죠.
여기서 자기를 비웠다는 게 뭐 신성을 버렸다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오히려 자신의 그 신적인 권리, 특권, 영광 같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스스로 내려놓으셨다는 뜻으로 이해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아하.
하늘 보좌가 아니라 말구유를 선택하시고 섬김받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를, 심지어 십자가 죽음까지 선택하신 그 모습, 거기서 섬김의 극치를 볼 수 있는 거죠.
이 케노시스 개념을 생각하니까 그 로버트 그린리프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제시했던 서번트 리더십 개념하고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린리프.
그린리프는 서번트 리더를 먼저 섬기고자 하는 마음에서 시작해서 그 후에 이끌기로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 이렇게 정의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의 그 유명한 질문, 그 리더의 섬김을 받는 동안 따르는 이들이 인간으로서 더 성장하고 더 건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고 더 자유로워지고 더 자율적이 되어 그들 스스로가 또 다른 섬기는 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는가? 아, 이 질문은 정말 리더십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기존의 어떤 권력 지향적인 리더십과는 확연히 다른 관점이죠.
네, 완전히 다르죠.
세상의 리더십은 흔히 지배하고 통제하는 힘으로 정의되지만 그린리프나 또 예수님이 보여주신 리더십은 그 정반대에 가깝습니다.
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가르치셨고 또 당신 스스로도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삶의 목적을 밝히셨죠.
그렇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행동은 이 섬김의 철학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고요.
네, 맞습니다. 라웁이라는 학자도 서번트 리더의 핵심을 인격과 타인을 섬기려는 완전한 헌신으로 보면서요. 목표는 뭐 칭찬이나 인정이 아니라 섬김 그 자체다. 이렇게 강조했더라고요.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기꺼이 섬기는 자세. 음, 빌립보서 연구에서도 비슷한 맥락에서 서번트 리더는 자신의 영광이 아니라 보낸 이의 영광을 구한다, 이렇게 지적하고요.
네.
흥미롭게도 코리아 사이언스에 등재된 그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한 서번트 리더십 척도 개발 연구가 있거든요.
아, 네.
거기서는 이런 리더십의 구체적인 요소들을 제시해요. 나눔, 섬김, 돌봄, 낮춤, 이끔. 이 다섯 가지 요소로 구성된 서번트 리더십이 강하게 나타나는 목회자일수록 신앙의 어떤 내면적인 동기가 강하고 종교적으로 성숙한 경향을 보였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오, 그렇군요.
반대로 신앙을 뭐 외적인 이득이나 사회적 인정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그런 외재적 종교 성향과는 부정적인 관계를 보였고요.
어.
이 연구 결과가 시사하는 바가 뭘까요?
음, 결국 진정한 섬김이라는 건 어떤 보여주기식 행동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신앙과 또 인격적인 성숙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다. 뭐 이런 의미 아닐까요?
그렇죠.
겉모습은 흉내낼 수 있어도 그 동기까지 속일 수는 없다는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정확한 통찰이십니다. 섬김의 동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죠.
네.
마가복음 십 장 연구는 이 섬김의 어떤 혁명적인 성격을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는데요. 제자 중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중에 영광의 자리, 그러니까 예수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했을 때 예수님의 반응이 그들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세상의 권력자들은 백성을 지배하고 권세를 부리지만 제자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명확히 선을 그으셨죠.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바로 이 말씀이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야, 세상의 피라미드 구조를 그냥 완전히 뒤집어 엎는 선언이네요.
그렇죠. 리더십은 군림이 아니라 섬김이고 가장 높은 자리는 가장 낮은 종의 자리다, 이런 가르침이죠. 그리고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는 그 대속물로서의 섬김을 궁극적인 모범으로 제시하신 겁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 발간한 섬겨야 합니다라는 자료에서도 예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섬기는 자 누가복음 이십이 점 이십칠로 칭하셨다는 점을 강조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섬김, 즉 디아코니아가 단순히 어떤 개인적인 선행을 넘어서 초대교회 공동체의 핵심적인 정체성이었다, 이렇게 설명해요.
맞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묘사된 그 초대교회의 네 가지 기둥 있잖아요. 사도의 가르침, 교제, 떡을 뗀, 성찬, 기도. 여기에 다섯 번째 기둥으로 디아코니아가 포함되어야 한다. 뭐 이런 해석까지 제시하더라고요.
아, 다섯 번째 기둥으로요?
네, 그 자료에서 제시된 디아코니아의 팔 가지 특징을 다 나열하기는 좀 그렇고 핵심 원리로 좀 묶어보면요. 성경적인 섬김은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모습일까요?
첫째는 인자의 모든 차원의 필요, 그러니까 영적, 정서적, 물질적 이런 모든 필요를 아우르는 총체적인 섬김이라는 거고요.
음, 총체적인 섬김.
둘째는 추상적인 구호가 아니라 구체적인 상황에 응답하는 섬김이라는 점.
네.
셋째는 단순히 돕는 것을 넘어서 사회의 어떤 불의한 구조에 도전하는 예언자적 섬김이라는 특성.
아, 예언자적 섬김.
그리고 넷째는 섬기는 자와 섬김 받는 자 사이에 어떤 우열이 없는 상호적이고 해방적인 섬김이라는 겁니다.
상호적이고 해방적이다.
네, 이런 섬김은 예배와 분리될 수 없고 오히려 예배의 진정한 표현이다. 이렇게까지 강조를 합니다.
와, 섬김의 개념이 정말 깊고 다층적이네요. 그냥 단순한 봉사활동과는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처럼 혁명적인 섬김의 뿌리를 더 깊이 파고들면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리고 비하라는 신학적 개념에 도달하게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조윤우 박사님의 논문이나 두루대학교 학위 논문 같은 여러 자료에서 이 부분을 심도 있게 다루고 있던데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비하, 즉 낮아지심은 단순한 겸손의 표현 그 이상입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된 자기 낮추심의 과정이었죠. 여기서 위격적 연합, hypostatic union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격적 연합, 좀 어려운 신학 용어네요.
네, 그렇죠. 좀 어렵긴 한데 핵심 아이디어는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한 인격 안에 백 퍼센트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백 퍼센트 완전한 인간이셨다는 신비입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 백 퍼센트 인간.
네. 중요한 것은 이 두 본성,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이 섞이거나 나뉘거나 뭐 변질되지 않고 온전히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이시면서 백 퍼센트 인간이시다. 이게 자기 비움, 즉 케노시스와는 어떻게 연결되는 건가요? 신성을 가지셨다면 인간적인 한계를 겪지 않으실 수도 있었던 거 아닌가요?
아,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위격적 연합은 예수님께서 신성을 포기하셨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아, 아니군요.
네, 오히려 완전한 신성을 지니신 채로 완전한 인성이 겪는 모든 제약과 고통을 스스로 선택해서 받아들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스로 선택해서.
네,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의 케노시스, 즉 자기를 비우셨다는 말씀의 진정한 깊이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 뭐 배고픔과 목마름, 피곤함, 슬픔과 고통, 유혹, 심지어 율법 아래 복종하는 삶과 십자가에서의 죽음까지.
와.
신이 인간의 연약함 속으로 기꺼이 들어오신 사건이죠. 이 철저한 자기 낮아짐, 즉 비하가 있었기에 죄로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완전한 공의가 동시에 성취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모든 한계와 고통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섬김의 신학적인 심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이론은 이렇게 심오한데 현실에서 이 겸손과 섬김을 살아내는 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그 빌립보서 연구에서도 서번트 리더십을 실천하는 데 따르는 현실적인 도전들을 지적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또한 리더 자신의 내면에 있는 그 자아, 또 권력욕과의 싸움이 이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변화를 거부하고 기존의 익숙한 방식에 안주하려는 그런 조직 문화의 저항도 큰 장애물이 되고요.
네.
이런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결국 공동체는 분열되고 성장은 멈추고 신뢰는 무너지게 된다. 이렇게 자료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연구나 목회 리더십 척도 연구에서도 비슷한 지적이 나왔었죠. 종교 공동체 안에서조차 여전히 존재하는 뭐 권력 다툼, 지위 추구, 경직된 위계질서, 심지어 뭐 품위 없는 성직자나 교세 확장에 더 관심 있는 모습 같은 그런 위선적인 행태까지 언급되는 걸 보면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 연구소 자료가 교만이야말로 가장 큰 적이고 겸손은 가장 큰 친구다 이렇게 단언하는 것 같아요. 칭의, 성화, 사역이라는 이 신앙 여정 전체에서 겸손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죠.
네, 필수다.
국민일보 기사 역시 참된 겸손은 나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에 나올 수 있는 강인함이다 이렇게 강조하고요.
대한예수교 장로회총의 자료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신앙의 어떤 형식주의를 비판하기도 하더군요.
아, 형식주의.
네, 예를 들어 회중을 막 압도하려는 듯한 지나치게 시끄러운 찬양 소리라던가 예배 분위기와 어울리지 않는 복장 같은 것들을 지적하면서 진정한 예배는 외형이 아니라 마음에 있다는 걸 상기시키고요.
음,
또 지식을 소유하고 남을 통제하려는 수단으로 삼는 그런 태도를 비판하면서 참된 지식은 나눌 때 더욱 가치가 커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어떤 내적인 성찰과 더불어서 선교적 교회 개념을 다루는 자료들, 뭐 드루대 논문이나 기독교 사회복지 자료 같은 것들은요, 우리의 시선을 교회 안에서 밖으로, 즉 세상으로 돌릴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시선을 밖으로.
네, 교회가 단순히 신자들끼리 모이는 장소를 넘어서서 지역사회의 필요에 적극적으로 응답하고 섬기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비전 캠퍼스라는 개념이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모든 신자가 자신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 뭐 학교, 직장, 가정에서 일상 속 선교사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죠.
네, 맞아요.
교회 건물이라는 그 물리적인 울타리를 넘어서야 한다는 그런 외침으로 들리네요.
정확합니다. 또한 청지기 직분의 개념도 확장되는 거죠. 단순히 헌금을 관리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사회의 구조적인 불의, 뭐 차별, 억압 이런 것에 맞서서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책임까지 포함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청지기 직분의 범위가 넓어지는군요.
네. 그리고 많은 신앙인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 즉 성속 이원론.
거룩한 영역, 교회 활동과 세속적인 영역, 일상생활을 딱 분리하는 사고방식을 비판하면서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또 섬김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겸손과 섬김이라는 어찌 보면 참 익숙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주제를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네, 그랬네요.
핵심을 좀 요약하자면 겸손은 끊임없이 자신에게 향하는 시선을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께 의지하는 그런 내면의 태도이고, 섬김은 그리스도의 자기 비움, 즉 케노시스를 본받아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필요를 채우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실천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군요.
네, 아주 정확한 요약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케노시스, 즉 스스로를 비우고 낮추신 그 모습은 오늘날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뭐 힘, 권력, 지위, 영향력 이런 것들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신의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많이 가지려는 그런 세상의 방식과는 정반대로 오히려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주고 타인을 위해 자신을 낮추는 삶의 방식이니까요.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매우 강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듣고 계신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스도의 자기 비움, 이 케노시스 이야기가 여러분 자신의 삶과 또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힘과 영향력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어떤 새로운 생각을 갖게 하나요? 그리고 종교적인 울타리를 넘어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겸손과 섬김을 실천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 질문들을 잠시 마음에 품고 좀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생각과 삶에 작지만 좀 의미 있는 울림을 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어 저희와 함께 이렇게 깊이 탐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저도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